으하하하하! 가만히 있어. 나는 의사니까 너희를 아프게 하지 않을 거야. 저건 도대체 정체가 뭐야? 허허, 웬 전기톱이야?
설명할 시간 없어. 최대한 빨리 여기서 도망가야 해. 저기 엘리베이터가 있다. 빨리 가자.
얘들아, 기다려. 나 좀 기다려줘. 으아! 으, 아파. 빨리 일어나, 캡틴 피들스. 넌 할 수 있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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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어? 이거 왜 움직이는 거야?
나도 모르겠어.
점프해, 캡틴 피들스. 점프! 우, 우. 아무 소용 없어. 난 그만큼 점프 못한다고. 우와! 안 돼!
이럴 수가. 거의 올라올 수 있었는데. 내가 캡틴 피들스를 조금만 더 크게 만들 걸 그랬어.
반반! 아까 그 괴물은 도대체 뭐야? 캡틴 피들스를 어디로 끌고 간 거냐고!
아, 저 괴물은 바로 의사 플러피 팬츠야.
의사 플러피 팬츠라고? 진짜야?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게 맞다면 플러피 팬츠는 지금 캡틴 피들스를 수술하기 위해 병원으로 데리고 가는 걸 거야.
수술? 무슨 수술? 캡틴 피들스는 수술이 필요하지 않잖아. 근데 도대체 무슨 수술을 한다는 거야?
그게 왜냐하면 플러피 팬츠는 직접 아픈 사람들을 수술하는 진짜 의사였어. 그리고 믿을 수 없겠지만 그는 아주 훌륭한 의사였지. 아주 오래전 플러피 팬츠는 아이들을 치료하는 의사였어. 의사 플러피 팬츠는 환자가 된 많은 아이들이 건강하고 보살핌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했지.
자, 다 됐다. 이제 괜찮을 거야.
감사합니다, 의사 선생님. 선생님이 최고예요.
플러피 팬츠는 자기 직업을 정말로 사랑했어. 그리고 아이들이 크고 강하게 자라도록 돕는 걸 무척이나 좋아했지. 아이들을 위해서는 못할 게 없었지.
플러피 팬츠 선생님은 수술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의사 플러피 팬츠는 수술을 정말 잘했어. 아마 세계에서 일 등으로 잘했을 거야. 플러피 팬츠의 대부분의 시간은 어른들을 수술하는 데 썼지. 그런데 의사인 그에게는 아주 안 좋은 습관이 있었어. 바로 필요하지 않는 부분까지 수술하는 거였지.
제가 원한 건 그냥 다시 앞을 보는 거였어요. 원하시는 대로 수술해 드린 거예요. 아니에요. 제가 원한 건 이게 아니라고요. 제 눈을 좀 보세요. 고양이처럼 만들어놨잖아요.
일단 진정하세요. 앞을 보고 싶다고 하셔서 그래서 그렇게 해드린 거예요. 밤에도 잘 볼 수 있게 수술해드린 것 뿐이라고요. 하지만 저는 밤에는 보이지 않아도 된다고요. 저는 그냥 평범한 눈을 갖고 싶었다고요.
의사 플러피 팬츠는 참을 수가 없었어. 그에게 간단한 수술을 해달라고 요청할 때마다 항상 그 수술을 더 복잡하게 만드는 방법을 찾아서 해주곤 했지. 한 번은 환자가 부러진 코를 수술해달라고 찾아왔을 때에는 의사 플러피 팬츠가 또 참지 못하고 마치 코끼리 같은 긴 코로 수술해 주었어. 그리고 어르신이 찾아와 머리가 다시 자라는 수술을 해달라고 했을 때에는 사자 머리로 수술을 해주고 그를 집으로 돌려보냈지. 다양한 환자들의 수술을 해주면서 그는 환자들의 정상적인 부분들을 이상하고 엉뚱하게 수술해 주었어. 그리고 사람들은 엄청난 불만을 가지기 시작했지. 화가 폭발해버렸어. 심지어 병원 밖에서 시위를 하기도 했어. 그러던 어느 날 참지 못한 사람들은 병원을 테러해서 병원 문을 영원히 닫게 만들었지. 플러피 팬츠는 슬픔에 빠져버렸지. 의사 플러피 팬츠는 다른 일자리를 찾기 시작했어. 하지만 이미 모든 병원들은 그가 환자들을 이상하고 엉뚱하게 수술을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그를 원하는 병원은 단 한 곳도 없었지. 그러던 어느 날 신문을 읽다가 뭔가를 발견했어. 자신과 매우 비슷한 생각을 가진 다른 의사에 대한 이야기였어. 아주 이상하고 엉뚱한 수술을 하는 의사였지. 그리고 그 의사가 누구였는지 알아? 바로 나야. 의사 플러피 팬츠는 나의 반반 유치원에 대한 이야기를 읽고 순식간에 빠져들었어. 내가 했던 작업들에 대해 너무나 열광했지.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너무나 흥분해서 소문이 사실인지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로 결정했어. 의사 플러피 팬츠는 유리창을 부수고 몰래 반반 유치원으로 들어가서 내 수술실을 찾아 돌아다녔어. 하지만 모두 알다시피 반반 유치원 안에서는 길을 찾기가 매우 어렵지.
우와, 저것들인가 보군. 근데 진짜 괴물들은 다 어디에 있지? 음, 근데 이 괴물은 좀 다른 것 같은데? 왜지? 으아! 으아!
이봐, 어딜 도망가! 나한테서 도망치는 건 불가능해. 이봐, 왜 갑자기 뛰다가 멈추는 거야?
세상에, 모든 게 사실이었어. 소문이 맞았다고. 날 가르쳐줘. 뭐라고? 제발 괴물 만드는 법을 가르쳐줘. 제발 부탁이야. 인간을 무언가로 변화시키는 것에 대해 이렇게 많이 알고 성공한 사람을 만나게 될 줄은 정말 몰랐단 말이야. 진짜로 배우고 싶어.
처음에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어. 그러다 결정했지. 수술실에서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으면 좋긴 하겠다고 말이야. 뭐 안 좋을 건 없잖아. 아무도 의사 플러피 팬츠처럼 나의 실험에 관심을 가져준 적이 없었어. 하지만 몰래 우리 유치원에 들어왔다는 건 바뀌지 않는 사실이었지. 자, 이렇게 그냥 수술대에 묶어두고.
우와, 멋진데? 이렇게 하면 괴물로 변신시킬 수 있는 거야? 뭐야, 뭐 하는 짓이야?
미안해, 플러피 팬츠. 하지만 내 수술을 배우려면 당신도 뭔가를 나에게 줘야 하지 않겠어?
안 돼! 제발 하지 마!
의사 플러피 팬츠는 괴물이 된 후 몇 날 며칠을 화가 난 채로 지냈어. 처음에는 플러피 팬츠가 너무 부끄러워서 나오지 않는 거라고 생각했지. 그런데 나중에 와서 생각해보니까 플러피 팬츠는 다음으로 변신시킬 타겟을 찾고 있는 거였어.
거기 누구야? 어? 저거 설마 나야? <laughs> 잠시만!
그리고 바로 오늘.
아니, 못 봤어. 코치 피클스를 못 본 지 며칠 됐어. 음, 무슨 일 있는 거 아니겠지? 어머나, 내 다음 환자네. 시간 딱 맞춰서 아주 잘 왔어. 야, 도망가자!
그래, 오늘 일이 끔찍했었다는 거 나도 잘 알아. 그래도 정말 다행이야. 저기서 살아 도망쳐 나왔잖아. 우리한테 무슨 짓을 하려고 했는지는 상상도 하고 싶지 않아. 반반이나, 잠깐만, 지금 뭐 하는 거야?
우리가 캡틴 피들스를 도와줘야 돼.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알겠어. 하지만 경고하는데 너는 그 정도의 생각과 힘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위험한지 몰라. 조용히 해야 돼. 뭔가 수술을 하고 있는 소리가 들려.
여기를 조금 자르고 저기도 조금 자르고. 아이고, 내가 안경을 어디에다 뒀더라? 여기는 좀 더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캡틴 피들스는 어디로 간 거야?
하하, 뭐야, 벌써 다시 온 거야? 걱정하지 마. 나는 항상 환자를 돌볼 준비가 되어 있으니 말이야. 이제 그만해, 플러피팬츠. 이제 우리의 친구를 돌려줘. 오호야, 그래? 그럼 그렇게 해줄게. 데려가. 캡틴 피들스? 아니야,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구엉!
캡틴 피들스를 내가 말한 대로 더 크게 만들어놨어.
그만해!
안 돼, 하지마.
반반! 구엉! 아! 으, 내 손! 아우, 너무 아파. 피나잖아. 응? 자, 다 됐다. 이제 괜찮아질 거야. 감사합니다, 의사 선생님. 선생님이 최고예요. 손 이리 줘봐. 내가 좀 자세히 봐볼게. 나한테서 떨어져, 이 괴물아. 난 그냥 도와주려는 것뿐이야. 뭐? 코치 피클스랑 캡틴 피들스를 도와준다면서 아프게 한 것처럼? 너무 미안해. 내가 무슨 생각으로 그랬는지 모르겠어. 이젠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싶지 않아. 이제 정말 좋은 의사가 될 수 있어. 약속할게. 그래? 그건 두고 보면 알겠지. 자, 다 됐어. 이제 괜찮을 거야. 고마워, 플러피팬츠. 넌 정말 좋은 의사야.
이제 너의 똑똑한 머리를 좋은 일을 하는데 사용하면 되겠어. 반반 유치원에는 너같이 똑똑한 의사가 필요해.
음, 그래? 난 좋아. 열심히 할게.
오, 윽, 점프해야만 해. 안 그러면, 으아! 여기까지 따라오진 못하겠지? 아, 이런, 이런 건 예상 못했는데. 내가 만든 생명체가 저럴 줄은 몰랐어. 어? 으아! Oh my God! 이건 너무 역겨운데? 더럽잖아! 그리고 이거 왜 이렇게 끈적거리는 거야?
빠져나오려고 몸부림쳐도 소용없을 거야. 차마타키가 너를 꽁꽁 묶어놨으니까 말이야. 네가 할 수 있으면 어디 도망쳐 보시지? 차마타키를 혼란스럽게 하지 마.
제발 얘들아! 너희들이 지금 오버해서 생각하는 거야. 너희들이 전에 뭐였는지를 생각해봐.
우리가 전에 뭐였었냐고? 나는 우리의 전의 모습이 더 좋았는데 왜 그렇게 말하는 거지, 반반?
나는 아주 평범한 거북이었어. 동물을 가두고 키우는 곳에서 태어났지. 어느 날 알에서 깨어났고 파충류들이 모여 사는 곳 뒤쪽에서 살았어. 나는 플라스틱 통 안에서 다른 동물들과는 격리된 채 살아가고 있었어. 나의 형제 자매들도 전혀 만나지 못했어. 나는 너무나 외롭고 슬펐지. 밖으로 나가서 자유롭게 살고 싶었어. 나는 거북이 중에서 똑똑한 편에 속했지. 나의 이러한 천재성은 플라스틱 통 안에서만 생활하기에는 너무나 아까웠지. 비록 자유로운 생활을 할 수는 없었지만, 그렇지만 적어도 그 안에서 친구는 있었지. 나는 그도 나처럼 친구를 만나게 되어 기쁠 것이라고 생각했어. 안녕, 친구. 우와, 신기해. 나에게 밥을 주는 손 외에 다른 생명체를 만난 지가 너무 오래돼서 말이야. 이봐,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좀 봐봐. 우와! 같은 운명으로 갇혀서 사는 현실이 안타까웠지만 친구가 생겨서 좋았지. 야, 이것 좀 봐봐. 나 타고 올라간다. 넌 여기로 온 지 얼마나 됐어? 여기서 태어났어. 진짜? 여기서 태어나다니 놀라운데? 그럼 넌 여기서 안 태어났어? 응, 아니야. 나는 나무에서 매달려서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낯선 사람이 나타났어. 그 사람이 날 여기로 데리고 온 거지. 어쨌든 우리는 여기서 언제 나갈 수 있는 거야? 나가긴 어딜 나가. 우리는 여기서 쭉 살아야 돼. 오, 이런. 이곳이 너의 새로운 집이라는 걸 받아들이는 게 좋을 거야. 그럼 내가 만약에 저기까지 닿을 수 있다면 어때? 엥? 저기는 너무 멀어 보이는데? 으, 으, 이런, 으, 으악. 그래도 우리에겐 서로가 있잖아. 안 그래, 친구? 친구라고? 나는 그동안 친구가 한 명도 없었어. 그는 약간은 시끄러웠지만 긍정적이고 해맑은 그 친구의 모습이 좋았지. 나는 내 친구 타마타키가 참 좋아. 그래서 언젠가는 이 유리로 둘러싸인 감옥에서 꺼내줘야겠다고 결심했지. 어느 날 밤 타마타키가 잠들기만을 기다렸어. 나는 비밀스럽게 저기 위까지 가기 위해 연습했지. 예, 좋았어. 내가 해야만 하는 일은 천장에 있는 창문을 통해 탈출하는 거였지. 나는 들키지 않기 위해 몸을 숨겼어. 타마타키! 오, 미안해. 나야. 이 안에는 어떻게 들어온 거야? 우리 빨리 도망치자. 빨리 나를 따라와. 탈출 계획에는 내가 예상하지 못한 머리를 다칠 수 있는 방법이 포함되어 있었어. 머리로 박아서 나가려고 했지. 날 믿어!
너 대단하다! 해냈어! 이걸 해내다니 믿을 수가 없어! 빨리 여기서 나가자! 내 탈출 계획이 꽤 완벽했다고 생각했어.
완벽했다고? 그래, 네 말이 맞아. 그렇지만 그 다음 상황도 생각해뒀어야지.
우리 어디에 있는 거야? 음, 사실 밖으로 나와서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 나도 잘 모르겠어.
차마타키는
우리가 탈출한 후에 어디로 갈지, 어떻게 우리 힘으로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은 거야. 우리 몰래 다가가서 나랑 나누어 먹었어야지. 미안해. 거북이도 곤충을 먹는 줄 몰랐어. 그럼 너 이거 한번 먹어볼래? 캑캑캑, 이 열매에 독이 든 것 같아. 아, 미안해. 차마타키에게 점점 짜증이 나기 시작했어. 그리고 그는 나보다 신체적 능력이 뛰어났지. 야, 그런데 너 말이야. 으아, 피할 곳을 찾아야겠어. 아니, 난 여기 이렇게 있으면 돼. 그런데 내가 말하다 보니 생각난 건데 매 사건 기억나? 오, 빨리 도망쳐! 나는 빨리 뛸 수 없어! 우와! 차마타키가 날 버리고 가버렸어. 아니야, 그게 아니야. 나는 네가 괜찮을 줄 알았어. Oh my god! 타마타키, 너 괜찮은 거야? 오, 당연하지. 우리 이제 따로 다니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안 그래? 어, 왜 그래? 나는 너랑 같이 다니고 싶은데? 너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지경이 됐잖아. 내가 널 구해줬잖아. 너 거기서 탈출하고 싶어 했잖아. 우리가 거기서 나와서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어? 어? 이것 봐. 아마도 우리를 먹어치우려고 짐승이 다가오는 걸 거야. 우리 아마도 이렇게 스스로 살아남기 위해 노력하지 않아도 될지 몰라. 이봐요, 잠깐만요. 그만해. 우리 사정을 이해해줄 리 없어. 차마타키, 기다려봐. 우리를 데려가줘요. 우리를. 미안해, 타마타키. 뭐라고? 이제 됐어. 난 이제 다시는 너하고 말하지 않을 테니까. 진짜야? 그렇지만 우리는 가장 친한 친구잖아. 이젠 더 이상 아니야.
안녕, 미스터 카멜레온. 너는 특별한 존재가 될 준비가 되어 있니?
타마타키! 타마타키! 나 좀 도와줘! 타마타키, 정말 미안해. 이건 다 나 때문에 일어난 일이야. 다 내 잘못이야. 타마타키는 나보다 똑똑하니까 나는 그가 하자는 대로 했어야 했어. 그가 하는 대로 그냥 거기에 내버려 뒀어야 했어. 그가 나를 용서해 주기만을 바랬어. 나의 마음은 굳게 닫혀 있었지. 차라리 네가 없는 편이 나을 것 같았어. 그때 나는 보고 말았지. 반반, 너의 계획을 말이야. 너는 타마타키를 괴물로 만들려고 했어. 나의 베스트 프렌드에게 끔찍한 일이 일어나는 걸 두고 볼 수만은 없었지. 나는 반드시 차마타키를 구해야만 해. 시도라도 해봐야겠어. 그래서 네가 했던 방법대로 해보았지. 좋아, 타마타키, 넌 해낼 수 있어. 으아!
어, 이런, 이럴 수가. 대단한데? 음, 네가 이렇게 의욕에 넘쳐서 했는데 어쩌지? 결과가 더 안 좋을 것 같은데? 너희들의 뜻을 알아줄게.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지.
지금 날 구해주려고 그런 거야? 그럼 당연히 구해줘야지. 넌 내 베스트 프렌드잖아.
내 무시무시한 계획에 변화가 생겼다. 기가 막힌 생각이 떠올랐거든. 머리가 하나인 드래곤보다 더 좋은 건 머리가 두 개인 드래곤이니까 말이야.
우리 둘 다 살았어. 차마타키, 너 괜찮아? 으아! 도대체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너 왜 그러는 거야? 반드시 복수해줄 거야. 이 나쁜 괴물 녀석.
오, 이런. 그 달리기 실력으로 나를 잡을 수 있을까?
반드시 잡고 말겠어.
뭐야, 예상 밖으로 빠른데?
나는 차마타키가 왜 그렇게 화가 났는지 이해하지 못했어. 당연히 나도 이 상황이 좋지만은 않았지만 이 녀석 나한테서 벗어날 수 없을걸? 넌 내 가장 친한 친구의 삶을 망쳐놨어. 너는 죗값을 받아야 해. 너 지금 그 이유 때문에 이러는 거야? 당연하지. 날 위해서라고? 하, 나 때문에 이렇게 엉망진창이 된 거잖아. 넌 자유롭게 살고 싶어 했는데 내가 너를 위험에 빠뜨리고 지금은 이렇게 나랑 붙어있게 돼버렸잖아. 차마타키, 만약에 내가 누군가와 이렇게 붙어 지내야 한다면 나는 그게 너였으면 좋겠어. 넌 나의 가장 친한 친구이고 앞으로 우리는 떨어져 있을 일이 없을 거야. 더 이상 갇혀 지내지 않고 매 공격도 없지. 지금 나는 널 안아주고 싶지만 우리는 발을 함께 쓰고 있지.
봤지? 나한테 함부로 대한 너희들은 나한테 고마워해야 해. 내가 아니었으면 너희들은 아직도 밖을 떠돌며 곤충을 잡아먹거나 과일을 먹으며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었을 거야. 내가 있었기 때문에 너희 둘 다 더욱 나은 삶을 살게 된 거야. 그리고 최고의 동물, 머리가 두 개인 드래곤, 멋지잖아?
우리 둘 중에 누가 너에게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한지 모르겠네. 반반. <laughs> 하하하하하. 그럼 이제 너도 당해봐야겠지.
어디 한번 해보시지.
차마타키, 네가 해냈어. 우리는 드디어 자유야. 아니야, 우리가 함께 해낸 거지. 오늘은 여기까지야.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좋아요를 눌러줘. 다음 영상에서 만나지. 안녕.